좋습니다. 좋아요. 예. 오케이. 선선님 혹시 마이크 대시면 괜찮아요. 예. 자리아님 괜찮아요. 예.
아, 잠들었어.
끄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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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지라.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나이스. 와, 씨. 잠만요. 저 현기증이 나가지고 잠시만 좀 릴렉스하고 좀 선풍기 바람 좀 쐬고. 산소가 부족해, 산소가.
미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보세요. 팀 보세요. 들리시나요? 예. 혹시 마이크 되시는 분 계신가요? 아, 드톡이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혹시나 이제 브리핑 그리고 오더를 한다면, 예, 따라주시길 바랄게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예. 조곤조곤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천천히, 예, 듣기 편하실 거예요. 예. 스무스하게 이겨봅시다. 네. 저 손가락에 하자 있어요. 예, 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르시 하고 있겠죠.
제가 돌봐드리죠.
제가 이 총을 들면은 맞질 않아요. 예. 호스팅 어디, 뭔데? 호스팅 어딘데? 나 모른다, 나 그거. 호스팅 어디에요? 예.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호스팅 감사합니다. 누군데? 예. 와, 가자, 가자, 이길 수 있다. 예. 어서오세요. 난민분들 어서오세요. 아이고, 개구리님 또! 예, 두 번째 호스팅 감사합니다. 예. 한 번씩 보고 있습니다. 예, 저. 예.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오케이, 달달하게 합시다. 조합 좋아요. 수미님 어서오세요. 가자. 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가자. 예.
치유의 물결, 가동.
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항상 적팀의 조합을 파악합니다. 예. 루시우, 라인하르트, 아나. 아나 있습니다. 아나. 오케이. 우리 바스티온 잘 쏘고 있어요. 예.
말끔히 치료해드리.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어차피 솔저는, 예, 합류가 빠르기 때문에 괜찮겠죠? 포지션이,
치료를 시작할게요.
디비지 하지 마세요. 바닥 차가워요. 일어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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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따, 우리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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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물린다.
치유의 물결, 가동.
우리 루시우, 루시우 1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케어 중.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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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힐 중. 루시우 힐 중. 자리야님, 움직이세요. 생을 포기하지 마세요.
제가 말끔히
살 수 있습니다. 원숭이 별거 아니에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살려주세요. 아! 와, 용검 벌써? 네.
예.
자, 이번엔 어디죠?
자리아님 항상 끝까지 자기 체력이 0이 되는 그 순간까지 계속 움직이면서. 맥크리 조심, 석양. 아이고야. 부활 이제 거의 되거든요. 자리아님 생을 포기하지 마세요. 계속 moving, moving, moving 움직이면서.
제가 보살펴드리죠. 적이 절 공격해요.
제발 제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동인님 괜찮아요. 울지 마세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이제 뭐 힘드시면 원래 하시던 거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편하신 거예요.
거점을 잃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예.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오, 자리아님 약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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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거점이 뺏겼거든요.
치유의 물결,
자리아님 약간만 뒤로. 오케이, 오케이.
공격받고 있어요.
오, 그 끼기는데요. 자리아님 그 계시면 안 되는 뒤로. 아이고야. 자리아님 혹시 궁이 있으신가요? 아, 뒤로 가는 그 판단. 들키는 것 같은.
적을 쫓아주세요.
예. 아이고, 자리아님 그 디비자면 안 되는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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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윈선 좀 잡아주세요. 아이고, 씨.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일단 잡을게요.
나이스 비트.
바스티온 싸움 좀 봐주세요.
예. 나 죽어요. 네, 대가리 좀 내밀어 주면은 살 텐데. 아이고, 방벽 고마워요, 자리아님. 네. 라인 잡자, 라인 잡자. 나이스. 바스형 good. 예, 좋습니다. 좋아요. 예. 오케이. 선선님 혹시 마이크 대시면 괜찮아요. 예. 자리아님 괜찮아요. 예. 이제 그 궁은 뭐냐? 이제 Q를 누르시면은 애들이, 적팀 애들이 글로 모여. 예. 아, 예. 좋습니다. 예.
의사가 필요한가요?
온다! 아이고. 아이고야. 석양, 석양, 석양 숨으세요. 석양 조심하세요. 나이스. 우리 루슈님, 저 살려주세요. 원숭이 좀 쳐내주세요. 우리 자리야 뒤져요. 아이고야. 루슈님, 조심하세요. 아이고. 괜찮습니다.
빨리 회복됐네요.
솔저님, 그 2층 위로 올라가지고 시원하게 한번 땡깁시다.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두 명 잘랐어.
라인.
나이스. 라인 잡았고. 오케이.
제가 보살펴드리죠.
바스티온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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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공buff, 공buff, 공buff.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나이스. 그 약, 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괜찮아요. 예.
공격받고 있어요.
뒤에서 막읍시다, 뒤에서. 와따, 막, 그냥 막. 좀 그만 패라. 말 못다 해가 좀 왜 그러, 내한테. 예? 왜 그래요, 디바님. 좀.
소중하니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새끼가 뭐. 이렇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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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뒤로, 뒤로. 뒤로 조금만, 예. 좋다. 예, 뒤로, 뒤로 조금만. 예. 솔저님 약간 뒤로, 오케이, 오케이. 2층 올라가는 거 좋고요. 예, 자리아님, 궁 Z 한번 눌러주세요. 자리아님, Z. Z 한번 눌러주세요. Z. Z.
궁극기 충전 중.
오케이, 한번 채워서 갑시다. 예. 가자, 가자. 도환이 고추추, 새끼가 저거. 바스티온님 오시면은 이제, 예. 저 부활이 있거든요. 예, 이거 좀 이 화물이 벌써 일로 와버렸네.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 이거 화물 또 왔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비트.
제가 필요한가요?
와, 씨부러. 아이씨.
이것도 너
나이스. 라인님 싸우세요. 아유, 바스님. 아, 석양 정면.
치유의 물결 가동.
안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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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맥크리 쫓아주세요.
적을 쫓아주세요.
맥크리 쫓아주세요. 맥크리 쫓아주세요. 예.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이고야. 미, 아나 새끼 조절. 아나 반피, 아나 개피. 아나 조지라. 내 좀 살리라.
어디가 아프세요?
윈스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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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탄. 루시오님 그 화물 계속 부탁해서. 화물, 화물. 나이스 궁. 아!
가동.
아, 현기증. 오!
의사가 필요한가요?
화물 붙어요, 화물. 화물 계속 붙어요, 화물. 하루 종일 싸움, 하루 종일. 하루 종일, 하루 종일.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왼쪽에, 왼쪽 골목. 씨발 골목길 앞에 혼자 눈물.
상태가 안 좋아 보여.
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디바, 디바 메카 더 닫고요. 좋아요. 우! 예, 좋습니다. 예. 막았으면 됐어. 막았어. 오케이.
아, 잠들었어.
끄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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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지라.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나이스. 예. 와, 씨. 잠만요. 저 현기증이 나가지고 잠시만 좀 릴렉스하고 좀 선풍기 바람 좀 쐬고. 산소가 부족해, 산소가. 예. 왼쪽 위에, 왼쪽 위에 원숭이. 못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오, 씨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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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비트, 비트.
영웅은 죽지 않아.
바로 비트, 바로 비트. 나이스 비트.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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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현기증.
의사가 필요한가요?
오! 제발. 제발, 제발.
추가 시간.
오!
발키리 슈트 가동.
괜찮아, 괜찮아. 추가 시간 또 어디고. 예.
1라운드 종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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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점수 0대 3.
와, 어지럽다. 잠시만, 저, 베란다에, 숨 좀 쉬고 올게요.
공수 변경.
와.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리사 할까요? 바스티온 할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와. 다시 갑시다, 다시. 다시. 예, 제가 루시하게, 루시오.
계십시오.
예.
다 제 할 일이 있는 법이죠.
아.
공격 시작까지 30초.
동희님, 디바 하셔도, 하셔도 되는데. 디바 하셔도, 예, 달달할 것 같은데. 아니면 윈스턴이나 뭐, 예. 다 못해요.
저 디바 할까요?
예?
디바 할까요?
예, 오리사 말고 뭐 다른 거 하셔도 돼요. 예. 와, 스벌. 좋습니다. 예. 저희 파이팅해서 한번 가봅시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적팀 별로 못 하거든요.
4, 3, 2, 1.
예. 파이팅!
공격을 시작합니다.
예. 가자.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가자, 가자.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예. 자, 적팀 라인 방벽을 두드려 패요. 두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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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드려. 앞뒤 좌우로 패요. 이렇게. 화면 감사합니다. 가자. 예. 나이스. 디바 메카 터졌어요. 예. 아, 우리 거 터졌네요. 예. 까비 아깝소.
네, 저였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라인 반피, 라인 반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예, 아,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치유가, 치유. 예. 리퍼, 리퍼, 리퍼 뒤로 땡겼다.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리퍼 개피. 이 새끼 조져라. 나이스, 리퍼 컷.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컷. 그 다음. 라인. 라인 반. 아이, 아니네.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비트 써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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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개피. 부활 없나? 부활! 부활! 제발!
내 시종은 죽지 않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할 수 있다, 여러분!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리퍼, 리퍼, 리퍼 왼쪽. 리퍼 잡아. 이제 조져. 할 수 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리아님. 그럴 수 있어요. 예, 다시 가죠, 다시. 아, 1대1 교환, 1대1 교환 할 수 있다. 망치를 또 써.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약간 빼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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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분 20초. 한 우리 두 번 기회 있어요. 뒤에 두 번. 예? 인생에 새끼 기회 두 번 있는 거는 크다. 리퍼, 리퍼 왼쪽에 리퍼 위, 혼자, 혼자, 혼자. 리퍼. 라인님. 라인 힐 좀. 나이스. 들어와, 들어와. 빨리 들어와. 들어와 좀. 언제 될 거야. 비트 써줄게. 싸워. 아나가 도대체 씨부럴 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나 어딨노? 적팀 아나. 여기 있네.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와. 와.
와!
한 템포 빠르게. 아까 그거 아무도 못 봤겠지?
추가 시간. 경기 종료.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예, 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저희가 뭐 어디 던지기라 했습니까? 게임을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여러분들 박수 한번 하고 끝냅시다, 여러분들. 모두의 배치가 대박나길 위해서, 예, 서로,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짝짝짝. 예, 우리 동희님, 예, 앞으로 즐거운 오버워치 되시길 바라며, 예, 시작은, 예, 좀 어려웠다만 이제 처음부터 누가 그렇게 오버워치를 잘하겠어요. 예, 잘하셨어요. 예, 잘하셨어요. 예. 아따, 겐지 잘했는데 아깝네. 예. 아이고야, 수고하셨습니다. 예.
구독 눌렀어? 꾹!